짱구야, 네? 너 이쪽 방으로 좀 와봐. 저 방을 누가 어질러놨는데 누가? 방마다 다니면서 어지르지 말고 빨리 가서 정리하지 못하니? 짱구야, 짱구야. 응. 내 이름은 조세핀이야. 응? 네가 날 아무렇게나 팽개쳐놔서 조세핀은 너무 슬퍼.
아, 그래. 자, 이 안에 있는 돌이랑 교환하면 돼. 그리고 이건 커다랬던 돌이 깨져서 이렇게 된 거야. 비슷하다. 잠깐만 보여줘봐. 오, 딱 맞다. 그...
곤자, 나중에 인사하고 싶구나. 손님을 안내하거라. 아시다까랬지. 많이 기다렸나? 좋은 철이군. 여기 내일 보낼 물건이 있어서 말이야. 자네를 의심하는 자가 많더군. 무사들이 보낸 첩제라고 말이야. 이 마을을 노리는 자들이 제법 많거든. 알겠다. 내 비밀을 보여주지. 따라와라.
아, 에보시님.
곤자, 여기를 부탁한다. 칼, 알겠니? 엄마가 하는 말 똑똑히 들어. 이 돈을 가지고 오버선 열차를 타야 돼. 여덟 번째 역에서 내리면 마르타 아줌마가 있을 거야.
래요.
안 돼. 엄마하고 같이 있으면 이거 시설로 보내질 거야. 그럼 창녀 자식이란 소리를 듣고 살아야 된다고. 지금은 안 돼.
그럼 언제 가요?
이 다음에 커서 네가 어른이 돼도 만나고 싶다면 이거 잘 간직하렴. 아빠가 곧 태어날 너한테 주신 선물이야.
이번 역은 화정, 화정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이번 역은 신둔 도예촌, 신둔 도예촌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타는 곳 안쪽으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.
그래서 저렇게 당장 죽는 것밖에 생각하지 못하는 녀석은 꼴도 보기 싫다고! 걱정하고 계실 거야. 어머니께 돌아가렴. 됐네요. 그러는 너야말로 누군지 아직 모르겠거든. 그래, 이 근처에선 꽤 유명한 얘긴데. 아까 그 꼬마가 말했지? 마녀 같은 여자가 있었다고. 피는 안 섞였지만 우린 자매거든.
어? 나를 지킨다고? 어리광 것 빼곤 할 줄 아는 게 없는 애가 뭐래 정말? 참. 아니야, 가만. 그럼 내가 위험해지면? <laughs> 으이, 설마.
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겸허한 마음으로 동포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 슬픔을 함께 짊어지겠나이다. 그 질문에 대답하려면 먼저 물어봐야 할 게 있다. 네가 죽인 사람들을 기억하고 있나? 그렇다죠. 붉은 눈을 가진 루코스 지방의 소수민족이다. 오 년 전 너희들에게 몰살당했어. 이 사슬은 내 능력으로 오라도 구현화한 것. 인으로 눈에 띄지 않게 할 수도 있어. 포획 완료.
붕붕.
나나공이다. 나나공, 나나공, 야 나나공, 나나공.
어, 보라돌이 가방아. 아, 이것 봐, 가방.